다음 그림의 삼각형 에이비씨에서 에이비가 팔, 비씨가 십, 각비가 육십 도일 때 선분 에이씨의 길이는, 자, 이에서 밑변에 수세발을 내려버리면 직각삼각형이 되면서 여기가 삼십 도가 되겠죠. 그럼 직각삼각형에서 직각이고 한각이 육십 도이기 때문에 삼각형 길이의 비가 일 대 루트 삼 대 이가 됩니다. 근데 이일 때 팔이기 때문에 요 변의 길이는 이제 사가 되겠죠. 사가 되고 요 길이는 이제 사 루트 삼이 됩니다. 이제 원래 비씨 길이가 십이었기 때문에 사가 되면 이쪽은 이제 육이 되고 이제 에이씨의 길이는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야겠죠. 사 루트 삼 제곱하면 사십팔이 되고 육을 제곱하면 삼십육, 더해주면 팔십사. 그래서 에이씨 길이는 루트 팔십사가 되는데 루트 팔십사는 이 루트 이십일이죠. 따라 정답은 일 번이 됩니다.